인간의 능력을 완벽하게 뛰어넘는 로봇, 과연 어디까지 발전했을까요? 단순한 기술력을 넘어 자율성과 혁신적인 영향력으로 선정된 지구상 가장 진보한 로봇 시스템들을 소개합니다. 먼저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아틀라스입니다. 공중제비를 돌고 춤추는 모습, 사실 이건 미리 프로그래밍된 동작이 아닙니다. 아틀라스는 주변 환경을 실시간으로 3D 스캔하고 다음 순간의 최적 움직임을 스스로 계산해 균형을 잡죠. 누가 밀어도 넘어지지 않고 즉시 자세를 바로잡는 것처럼요. 재난 현장처럼 위험한 곳에서 사람을 대신할 잠재력을 증명한 겁니다. 의료계의 혁신, 다빈치 수술 시스템도 있습니다. 이건 의사를 대체하는 로봇이 아니라 의사의 능력을 초인적인 경지로 끌어올리는 도구입니다. 의사의 미세한 손떨림을 완벽히 제거하고 인간의 손목으론 불가능한 540도 회전으로 1mm의 오차도 없는 초정밀 수술을 가능하게 하죠. 환자의 고통과 회복 기간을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 마지막으로 화성 탐사 로봇 퍼서비어런스입니다. 지구와 통신하는 데만 20분 이상 걸려서 실시간 조종은 불가능한데요. 그래서 퍼서비어런스는 스스로 위험한 지형을 피해 안전한 길을 찾아가는 자율주행 능력을 갖췄습니다. 단순한 조종 차량이 아닌 독립적으로 판단하는 로봇 지질학자인 셈이죠. 아틀라스, 다빈치, 퍼서비어런스, 이 세 로봇 기술 중 우리 일상에 가장 큰 변화를 가져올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